할렐루야. 오늘부터는 마태복음 1장부터 주제별로 새벽마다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 마태복음 1장 1절에서 17절 말씀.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의 형제들을 낳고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레를 낳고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람은 아비나답을 낳고 아비나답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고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왕을 낳으니라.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솔로몬 르호보암을 낳고 르호보암은 아비야를 낳고 아비야는 아사를 낳고 아사는 여호사밧을 낳고 여호사밧은 요람을 낳고 요람은 웃시야를 낳고 웃시야는 요담을 낳고 요담은 아하스를 낳고 아하스는 히스기야를 낳고 히스기야는 므낫세를 낳고 므낫세는 아몬을 낳고 아몬은 요시야를 낳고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갈 때에 요시야는 여고냐와 그의 형제들을 낳으니라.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간 후에 여고냐는 스알디엘을 낳고 스알디엘은 스룹바벨을 낳고 스룹바벨은 아비옷을 낳고 아비옷은 엘리아김을 낳고 엘리아김은 아소르를 낳고 아소르는 사독을 낳고 사독은 아킴을 낳고 아킴은 엘리옷을 낳고 엘리옷은 엘르아살을 낳고 엘르아살은 맛단을 낳고 맛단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그런즉 모든 대수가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14대요 다윗부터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갈 때에 14대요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간 후부터 그리스도까지 14대더라. 아멘. 오늘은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에 대해서 쭉 소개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고 다윗은 믿음의 사람으로 이스라엘 나라의 대표적인 왕입니다. 바로 그 후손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마지막에 16절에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원래 유대인들 족보상에는 남자 우선입니다. 즉 가부장적 제도입니다. 그런데 여기 여성 마리아가 등장이 됩니다. 왜냐하면 창세기 3장에 나와 있는 예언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기 위한 것입니다. 여자의 후손 바로 그리스도를 미리 예표했기 때문에 이렇게 기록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예언되고 기록하고 예언되고 성취되고 그것을 기록한 것이 성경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여자의 후손에게서 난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탄의 머리를 부수는 예언의 말씀이 이루어지고 있는 장면들입니다. 오늘도 오직 예수님, 오직 하나님, 주님만을 바라보고 다윗의 자손, 아브라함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사랑해 주시고 오늘부터 또 마태복음을 1장부터 묵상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새벽마다 주의 말씀을 묵상할 때 각 사람에게 성령 충만하게 하시고 성령의 인도하심과 성령의 지혜 속에서 늘 승리하는 아름다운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을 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영광을 찬송하며 오직 예수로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랫동안 모든 죄 가운데 빠져 더럽기가 한량없던 우리들 아무 공로 없이 구원함을 얻어 하나님의 자녀 지금 되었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보혈로서 정결하게 씻겨 죄악에서 떠난 몸이 되었고 세상 근심 구름 간 곳 없어지니 하나님의 빛이 영화롭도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죄의 깊은 잠과 뜬 세상의 꿈을 어서 깨어나라 나의 친구여. 은혜 받을 날과 구원 얻을 때가 지금 온 세상에 선포되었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